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규철이라고 합니다. 네오비 광주 103기 마스터 과정에서 공부하고 있고요. 4월 1일 군산 지곡동에서 개업할 예정입니다. 부동산 이름은 맞다 부동산입니다. 맞다 유래는 아 맞다 할 때 그 맞다의 소리 나는 대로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일본에서 오래 살았었는데 일본어로 다시 보자 라는 인사말로 맞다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동산이 맞다, 우리 부동산이 정답이다, 그리고 우리 부동산을 다시 찾아주세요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고객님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진실을 쏟아부은 중개로 지켜낼 계획입니다. 우선은 원투룸 중개부터 하면서 하나하나 영역을 넓혀볼까 합니다. 예전부터 막연하게 빌딩을 하나 갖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는데요. 그 꿈이 간절했나 봅니다. 이렇게 자격증을 따고 중개업을 직접 하게 되었으니 말이죠. 저를 믿고 찾아오신 고객의 만족을 위해 봉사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